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그냥 남들 다 아는 네, 철공장 간편하게 만드는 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만들어 놓은 거를 테스트로 몇 번 돌리고 있는 중인데, 네, 아주 매우 한, 한 일 분에 한, 한 두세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, 체감상. 네, 지금도 막 한 마리 나왔죠. 일단은 뭐 저는 지금 당장 뭐 이 철공장을 만들면서 철을 모을 이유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, 모으는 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이제 편하신 대로 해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물로 흘러가게 해가지고 뭐 마그마로 태운다든가, 아니면은 뭐 여기는 제가 지금 레이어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영이에요. 영. 일, 일, 일 쪽에다가 만들어가지고 이 이상 만들면은 이 밑쪽에다 만들면 이제 또 데미지를 입고 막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은 딱 구조를 보시면 엄청 쉬워요. 별거 없고. 아, 예, 저 같은 경우에 이거를 아직 어, 또 나왔죠? 금방 나오네요. 자, 이거를 이제 똑같이 만들려고 준비만 해놨습니다. 지금 옆에다가. 나머지는 유리로 해놔서 몬스터 안 나오게끔 해놨고, 어, 발광석 박아놔가지고 기타 잡몹도 안 나오게 해놨고, 일단은 이거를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어, 만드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전반적으로는 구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비가 한번 와가지고 물이 한번 찼네요. 네, 어쨌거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한 여덟 칸 정도? 여덟 칸 정도 필요하고, 뭐 마그마는 필요 없고요. 필요 없는 건 일단 정리 좀 한번 하겠습니다. 필요 없는 게 매우 많이 나왔네요. 자, 한번 시작을 해보자면은 세 번째 칸 위쪽에다가 음, 이거를 하나 놓고, 자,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는 이제 좀비를 놓을 자리고요. 자, 좀비 놓고, 자, 보자. 사이즈를 보면은 음, 좋아. 아직 이거를 제가 백 퍼센트 외운 게 아니어가지고 보면서 좀 만들게요. 테스트를 조금의 장기간 돌려가지고 안 나오면, 안 나온, 제대로 안 되는 거를 보여주기 쪼, 조금 그래서 이렇게 하고, 이거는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이 기둥을 해놓은 거예요. 대충 몇 사이즈에 뭐를 놓는지 보여주기 위해서. 그래서 이거는 뭐 나중에 굳이 그냥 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사이즈 어느 정도 높이에서 뭘 만드는지 보여주기 위해서. 여기도 보시면 거의 그렇게 나오죠. 일단 이러면은 거의 준비는 그냥 다 끝났어요. 만드는 거는 별로 많이 필요가 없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다가 좀비를 집어넣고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주민을 놓는 게 더 문제긴 한데, 이제 얘네들이 잠 자는 거를 인식을 하게끔 하면 돼요. 골렘 계속 잘 나오고 있죠? 일단은 밤으로 한번 만들게요. 어우, 저긴 빛이 없어가지고 그냥 몬스터가 우르르 쏟아지죠? 골렘 나왔죠 방금? 장난 아니네요. 어우, 개판이야 개판. 개판이죠? 자, 골렘 나오는 거 확인은 했고, 자, 이제 몬스터 좀 처리 좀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발광석 좀 박아서 처리 좀 해야겠네요. 이제 쟤네들이 또 시간이 지나면은 몬스터가 젠이 될 거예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게 밤이 되면은 바로 그냥 어두워가지고 몬스터가 우르르 쏟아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해주면서 뭐, 뭐가 바뀌는지. 골렘이 여기 두 마리가 나왔죠? 여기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가 나 같이 나온 거예요 지금. 작동은 잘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자야 되는 게 그 한번 자주는 게 더 그 인식하는 게 빠르더라고요. 그 자기 그 자는 곳이라고 인식을 해놓고 그 얘 그 뭐야 <clears throat> 몬스터 있는 자기 자리라고 인식을 하면은, 아니 아니 그 자기 침대로 인식을 하면은 바로 침 그 골렘이 튀어나와가지고 열일을 하게 됩니다. 물론 뭐 저희가 뭐 원하는 건 이제 골렘에 에, 또 튀어나왔죠? 골렘이 이제 튀어나와서 이제 죽어가지고 이제 저 철을 먹는 게 저희의 목표이니까 뭐 나머지는 이제 뭐 지금 같은 경우야 예, 골렘이 잘 튀어나오고 있죠. 근데 왜 어그로가 얘네들한테만 끌리고 왜 얘네 나머지 몬스터는 안 잡냐? 그렇게 열일은 안 하는데. 원 다 잡고 좋아. 자, 다시 골렘을 잡고 기다려보죠. 이 정도면은 몬스터가 튀어나오지 않겠죠? 음, 좋아, 밝어. 날, 이거 시간을 바꾸는 거는 그냥 그 시간이 지남으로써 이제 뭔가 젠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지 딱히 별 그건 없습니다. 인식하고서 이제 골렘이 튀어나오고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시간을 바꾸는 거지 굳이 뭐 밤에만 튀어나오고 낮에는 안 튀어나오고 막 이런 건 없어요. 기다려봅시다. 아까 전엔 잘 나왔는데 지금은 인식률이 떨어져. 처음에 어, 잘 나오죠 지금. 바로 처음부터 나오는 경우도 있고 좀 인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거든요. 그래가지고 원래 있던 거랑 여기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거는 만든 거는 완전 방법이 똥, 방법이 똑같아요. 그래서 그냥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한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영 점 이 배속, 막 이 오 배속 막 이렇게 해놓으시고 블록 하나하나 놓는 거 따라서 만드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은 높, 높이 같은 것도 아까 만들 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었잖아요. 음, 여기 또 한 마리 계속 튀어나오고, 거리 같은 경우에는 네, 한 이 정도 떨어지게 만들면은 두 마리씩 꼬, 꼬박꼬박 잘 나오거든요. 이거 두 개를 같이 막 이제 골렘을 한쪽에 몰아가지고 하고 싶으면은 물길을 이어가지고 그렇게 한쪽에 몰아가지고 죽이면은 되는데, 너무 가까우면은 또 인식이 그렇게 뭐 두 마리씩 나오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가지고 좀 어느 정도 거리를 떨어뜨려가지고 그렇게 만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철공장을 이제 쉽게 무슨 다른 뭐 이제 뭐 피스톤이나 그런 거 필요 없이 만드는 법이고요. 네, 중요한 건 이제 좀비한테 이름 위에 뚜껑이랑 위에 뚜껑이 있어야지 불에 안 타죠. 그리고 이름표 바르시는 거, 그거, 그거랑 이제 뭐 직업이 있어야 되고요. 침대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이거 <clears throat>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얘까지는 아니지만 얘 그냥 뭐 얘, 얘랑 같이 이거를 만들면서 이 좀비를 이거를 가두면서 그냥 저걸로 같이 하는 개로 모른 거니까 남는 다른 직업 블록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네, 무조건 이거 좀비 가두는 거는 요걸로 해야겠죠? 얘 이름 뭐였냐? 음, 가마솥. 음, 네, 철공장 만드는 거에서 알아봤고요. 다음에 또 쉽고 이제 괜찮은 팁 같은 거 있으면 또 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